수술 후에 추가적인 치료, 보조요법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보조요법 치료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?
보통 이제 사실 재발률이 좀 높기 때문에 이 암 자체가 그래서 보조항암 치료도 하고요.
음.
그리고 일부에서는 방사선 치료를 추가하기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추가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보조 항암제 치료 종류가 지금 뭐 어떤 거, 뭐 뭐 해요? 먹는 약도 있고 주사약도 있고 그러나요, 이게?
그렇죠. F, 에프엘, 파이브 에프유나 아니면 젤로다?
음. 음.
젤로다 먹는 약은
먹는 약은 안 해요?
제, 네, 지금 그,
비보험 아니에요?
불법이죠.
<laughs> 급여 사항 내는 아닌 것 같습니다.
<laughs> 급여 사항은 아니라서
네.
음.
어, 주사로 주로 많이 하죠, 요새는.
네.
네.
어떤 약을 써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연구가 아직 좀 많이 모자라죠.
많이 미진하긴 하죠. 예.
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너무 드문 암이죠.
환자가 적어서.
음, 음.
예, 우리나라나 일본, 중국 정도에만 좀 있는데 아직 임상 연구가 이쪽에 대해서는 많이 안 된 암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
어, 만약에 처음부터 전이가 돼 있거나 아니면은, 어, 수술하고 재발한 경우 항암치료, 어, 어떻게 하시는지 그거만 마-, 어, 간단히 얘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-, 하죠. 뭐.
그 일반적으로 이제 재발암이나 전이암에서 이제 일반적인 항암 치료를 하는데 뭐 사이-, 원래 세포독성 항암제가 주로 많이 하고요. 어, 그걸 하고 뭐 일 차 요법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. 표준 치료로 정해져 있고 이 차 치료부터는 사실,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.
음. 별로 없죠.
네.
예.
약이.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피디엘원이 양성이면 비보험, 이제 허가는 돼 있지만 비보험으로 면역항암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, 어, 그것도 지금 연구가 아직 많지는 않아서 사실 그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것도 연구가 좀 일반적인 세포독성 항암제가 표준치료요법으로 정해져 있고 이 차 요법이 지금 효과가 있다는 게 불분명한 암이고, 어, 최근에 화두인 면역요법에 대해서 면역 관문 억제제에 대해서 연구가 지금 있어서 일부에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대상이 어떤 건지가 아직 좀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은 상태.
명확하지 않죠.
예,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
이게 종양내과학회가 항암제를 기반으로 하긴 하지만 이 구역은 진짜 잘 안 듣, 안 듣잖아요. 안 녹아요. 그러니까 폐암, 유방암, 대장암, 위암 이거는 세포독성 항암제를 쓰면서도 어느 정도 암세포가 죽을 거라는 예측이 되는데 근데 이거는 그거에 반의 반도 못 죽이니까.
음,
예, 사실 임상연구가 좀 활발하게 진행되면 좋겠다는 암종 중에 하나고요. 어.
그렇죠.
음, 오케이.